안녕하세요. 보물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 아, 아침에 날씨가 조금 쌀쌀합니다. 아, 아침에 농장에 가봤더니 병아리가 한 마리 이제 부화기에서, 어, 부화가 돼서, 어, 우리 아리의 생일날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또 저희 어머님의 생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비닐하우스 안에는 이 먼저 번에 심었던 이 호랑이 강낭콩이 또, 어, 싹을 내면서, 어, 세상으로 나오는 아주 생명이 태어나는 아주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 제가 찍을 영상은 이제 여기가 저희 집인데, 예, 제가 태어난 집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 평상인데 저희들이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춥기 전까지는 이 평상에서 시간 날 때, 예, 친척들이랑 같이 놀러 오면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어, 하는 공간입니다. 저기 보이시죠? 먼저 번에 깡통으로 만든 연기 안 나는 무연 화덕입니다. 좋은 무연 화덕에다가 이제 뭐 삼겹살도 구워 먹고 하면서 여기서 이제, 에, 농촌 생활의 사치를 부리는 공간이죠. 그래서 우리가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채소가, 아, 상추죠. 그래서, 어, 상추를, 어, 오늘은, 어, 심는 작업을 해볼 건데, 어, 이제 공간이 그 일반 흙에다 심는 게 아니고, 흙에다 심는데 밭에다가 심는 게 아니고, 어, 밭에다가 상추를 심으면 비가 오면 흙이 튀어서 그것도 씻고 하려면 아주 귀찮죠. 그래서 오늘은 그 목재 팔레트를 가지고, 어, 어, 팔레트 상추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팔레트에다가, 아, 상추를 심으면, 어, 풀도 잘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상추에 흙이 튀지 않아서, 어, 깨끗한 상추를, 어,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팔레트 상추밭을 만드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준비물은 이런 목재 팔레트 한 장에다가, 그 다음에 제가 이 상추 모종을 심었는데 이 모종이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상추 모종, 그리고 이런 축분, 퇴비, 예, 요거만 있으면 이제 요 팔레트에 흙을 채우고 거름을 줘서 요 사이사이에다가 상추를 심을 계획입니다. 그러면 상추가 이제 크면 아주 예쁘게 요 사이사이에서 예, 자라겠죠. 그래서 한번, 어, 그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작업은 아주 간단하니까 지금부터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흙을 퍼다가 예, 팔레트 사이에다가 채우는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팔레트 텃밭에다가 상추하고, 어, 삼채 두 가지를 심겠습니다. 어, 요게 삼채 모종입니다. 요 삼채를 같이 심겠습니다. 자, 삼겹살 전용, 어, 팔레트 텃밭이 완성됐습니다. 어, 이렇게 팔레트에 에, 흙하고 거름을 채우고 이렇게 텃밭을 완성시켰습니다. 삼겹살 전용 텃밭. <laughs> 아, 이쪽 한편에는 삼채를 같이 심었습니다. 아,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어, 삼채랑 같이 싸서 먹으면, 어, 굉장히 좋습니다. 어, 고기 느끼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지금 상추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옆에는 아, 작년에 심었던 요 적상추가 밭에서 씨가 떨어져 가지고 모종으로 나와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얘네는 되게 지금 어려서 잘 보이지가 않는데 조금 크면 예쁘게 모습을 드러낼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뭐 한 좀 있으면 뜯어 먹어도 되겠어요. 한번 삼겹살 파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도시에서, 어, 이렇게 텃밭을 갖고 보고 싶은데, 예, 공간이 마땅치 않아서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목재 팔레트를 활용해서 옥상이나 아니면 이런 베란다에, 예, 이렇게 미니 텃밭을 만들어서, 어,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목재 팔레트를 이용해서, 어, 삼겹살 전용 텃밭, 그래서 상추하고 사-, 예, 삼채를 심어봤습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그 다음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아, 보물농장에서 업로드하는 다양한 영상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기를 원하시면, 어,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 우리 시청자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